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우리는 지금 우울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엊그저께 한국에 와서 뉴스를 보다 보니까 열아홉 살 먹은 청년이 예순일곱 살 먹은 할아버지를 막 그냥 한 십여 분 폭행을 해가지고, 들으셨어요? 아, 아, 참 남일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 보면 괜히 무섭고 옆에 가면 또 혹시, 그래서 그런, 그런 이야기들을 들으면 참 우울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뭐 그런 일 때문에 우울한 것도 있지만 뭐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우리가 우울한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한테 늘 긍정적인 이야기, 좋은 이야기, 아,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자고 이야기하지만, 아, 우울한 시대라고 이야기하면 그것이 좀 부정, 부정적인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어, 있는데, 뭐 제가 어떤 부정적인 사람이라 해서 어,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우리 주변들을 보면 여러 가지 우울한 이야기들, 우울한 그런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갈등이 증폭되어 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우리 시대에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갈등이 심한지 몰라요. 제가 어, 교회를 이렇게 개척을, 물론 뭐, 뭐 있던 기존에 있는 교인들 개척을 했습니다만은, 개척을 해서 딱 교회를 세우니까 우리 교회 장로님이 열네 분이에요. 그런 관계들을 맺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 인간관계의 갈등들 때문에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이런 갈등들이 계속해서 증폭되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때로는 경제적인 그런 활동, 경제적인 것들 때문에 우리가 좀 초라해지는 그런 느낌들을 참 많이 받게 되어지는 거죠. 특별히 우리 브라질의 경우가 작년부터 아주 경기가 심각하게 어려워져 가지고 많은 분들이 경제적인 문제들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 그러한 때가 제가 살고 있는 브라질에도 있는 거죠. 그런 우리 교인들이 다 장사하기 때문에 장사가 잘 된다는 얘기를 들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목사님 죽겠다고, 너무 힘들다고 그런 얘기를 이제 너무 쉽게 들으니까 제 마음이 그렇게 편치가 않고 우울해지는 그러한 경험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러한 우울한 이야기는 비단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오늘 우리 시대에만 있었던 그런 이야기가 아닌 거죠. 이러한 우울한 이야기들은 시간 또 공간을 초월해서 항상 있어 왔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대의 형편보다 훨씬 더 어려운 시대를 살았던 한 사람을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사람은 감옥 안에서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미결수의 신분이었습니다. 그는 육체적으로 병들어 있었습니다. 또 그리고 그가 갇혀있는 감옥은 지하 감옥이었기 때문에 습도도 있고 또 추웠습니다. 이렇게 병들고 고통스러운 그러한 모든 상황들이 이 사람을 짓누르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이 사람이 겪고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그 놀라운 것은 이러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 사람은 크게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만나고 있는 환경이 기뻐할 수 있는 환경이어서 기뻐한다고 그러면 그건 당연히 그럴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사람이 겪고 있는 환경은 전혀 기뻐할 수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절대로 기뻐할 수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해야 될 환경이 이 사람이 갖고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러한 우울하고 절망적인 환경 속에서도 기뻐했다. 오늘 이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을 함께 읽으신 본문 십 절 말씀을 좀 같이 한 번만 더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은 빌립보의 성도들이 자기를 위하여서 필요한 선물을 주고 또 물질로 도와준 것으로 인해서 기뻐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물을 받거나 어떤 물질적인 도움을 받게 되어지면 우리가 좋아할 수도 있고 기뻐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선물을 주고 물질을 주어가지고 내가 기뻐한 것이 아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이 크게 기뻐한 것은 그러한 것들 때문에가 아니고 빌립보의 성도들의 신앙이 싹이 남을 인해서 내가 기뻐한다는 거죠. 신앙의 싹이 나고 그리고 신앙이 성숙해 가기, 가고 있는 것을 사도 바울이 볼 때에 기뻐한다는 거죠. 여러분, 담임 목사님의 가장 큰 기쁨이 무엇이겠습니까?
성도들의 신앙이 자라나는 것, 성도들의 신앙이 지난주보다 이번 주가 훨씬 더 좋아진 모습들을 목사님이 바라볼 때에 목회에 참 기쁨을 느끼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목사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있는 것은 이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바로 서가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기도하는 모습을 사도 바울이 바라볼 때에 사도 바울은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기뻐하고 또 기뻐한다고, 크게 기뻐한다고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문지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되어지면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넘쳐나게 되어지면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유치한 사람일수록 언제나 자기 자신만 알게 되어집니다. 항상 자기 속에 갇혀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나만 아는 거죠. 자기 속에서 빙빙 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어린아이의 사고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이 사람이 남을 얼마나 깊이 생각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장 지수를 평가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성장 지수는 얼만큼 되십니까? 얼만큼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얼마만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계시는가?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빌립보의 성도들이 사랑을 표현할 기회가 왔는데 그 사랑을 표현할 기회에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고 사도 바울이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기적인 아이가, 자기만 아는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이 아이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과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탕을 엄마에게 엄마도 먹으라고 줄 때가 있는 거죠. 옛날에는 엄마에게 주는 법이 없어요. 자기만 먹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이 아이가 자기가 먹고 있는 사탕을 엄마에게 엄마도 한번 먹어보라고 내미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엄마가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엄마가 그 사탕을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나도 먹고 싶었는데 그거 줘가지고 기뻐하겠어요? 아니잖아요.
그 아이가 자기를 생각하고 엄마를 생각하고 엄마에게 사탕을 내밀 때에 그 어린아이가, 자기로만 충만했던 어린아이가 어머니를 생각하는 그 마음, 어머니를 기억해주는 그 마음 때문에 어머니는 기쁨의 눈물을 짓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기쁨이 이러한 기쁨이었습니다. 빌립보의 모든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생각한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눠주는 것을 인해서 이 사도 바울은 기뻐하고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자기의 큰 기쁨이 넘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기에게 주어지고 있는 어떠한 이익들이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선물을 받아서 기뻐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감옥에 갇혀 있는데 여러분들이 나에게 물질적인 도움을 주어서 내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기뻐하는 것은 세상이 알 수 없는 새로운 기쁨을 내가 맛보고 있다고. 나는 세상이 알 수 없는 새로운 기쁨을 내가 경험하고 있다고. 그러한 비결을 내가 배우고 있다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아멘. 사도 바울은 진정한 만족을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한 사람 속에 있는 탐욕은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탐욕은 세상의 모든 재물을 다 준다고 해도 그것을 가지고 그 사람의 탐욕을 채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가지면 가질수록 더 많은 것을 갖고 싶어 합니다. 그런 거잖아요. 저희 교회에 우리 브라질 한인 교민들 가운데 한 세 번째 안에 드는 그런 부자가 한 분 이렇게 나오시는데, 뭐 그분이 헌금을 많이 한다고 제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분은 헌금도 안 하는, 별로 안 하는데 참 이상해요. 아. 근데요, 그분 그렇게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데도요, 모자란다는 거예요. 더 많이 가지려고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몰라요. 두 부부가 정신없이 돈을 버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탐욕을 그 어떤 재물을 가지고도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권력을 탐하는 사람들이 권력을 얻게 되어지면 그 권력에 만족하겠습니까? 절대로 권력에 만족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스스로 자족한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모든 것을 가져서가 아니라, 내가 모든 것을 가졌기 때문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결핍 자체를 모른다는 거예요. 내가 많은 것을 가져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 나는 모든 것을 갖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결핍의 자체를 모르고 내가 살아가고 있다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삶의 결핍을 모르는 삶을 사도 바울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모든 것을 가져본 사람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은 예술적으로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아, 자기도 다윗처럼 멋진 그런 시를 한번 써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기도 합니다. 다윗은 시적인 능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고 음악적인 능력도 뛰어났습니다. 악기를 연주할 때에 그 악기를 연주하게 되어지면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악기의 소리를 들을 때에 마음의 병까지 치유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다윗은 이스라엘의 통일왕국의 왕으로 오르는 그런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권력을 차지한 왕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전쟁터에 나가기만 하면 나갈 때마다 승리하고 돌아오는 훌륭한 장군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다윗에게는 아름답고 정말로 준수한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압살롬과 같은 준수한 인물의 아들이 있었고 최고의 지혜자라고 불리우는 솔로몬이 그의 아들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다윗은 예쁜 아내까지도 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을 수 있는 거죠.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죠.
근데 놀라운 것은 이 다윗은 이러한 모든 것들로 다윗이 만족하지 않았다. 나는 그것을 가지고 만족할 수가 없었다. 만족을 하지 않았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느니라. 한번 저를 따라서 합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권력으로 만족한 것도 아니고 물질로 만족한 것도 아니고 예쁜 아내 때문에 만족한 것도 아니고 자녀들 때문에 만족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 때문에 만족한 것도 아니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만족했던 사람이 다윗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는 다윗의 환경도 또 바울의 환경도 바뀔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환경은 풍부해서 넉넉함을 가지고 있지만 어느 순간에 우리가 비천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내가 풍부하지만 궁핍할 때가 우리에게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내가 배가 부르지만 때로 우리에게 배고플 때가 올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고픔과 배부름의 이 용어는 목축하는 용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배부름은 풀이 넉넉할 때에 쓰는 단어가 배부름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배고픔이라고 하는 것은 풀이 전혀 없는 곤고함을 표현할 때에 쓰는 말이 배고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풍부라고 하는 말은 홍수가 나가지고 온 대지를 적실 때에 이 풍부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게 되어집니다. 빈곤이라고 하는 말은 전혀 비가 오지 않아서 사막과 같은 황량함을 가리킬 때에 쓰는 말이 빈궁이라고 하는, 빈곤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한 풍부와 빈곤은 반복해서 우리 인생 가운데 나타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건강하십니까? 그런데 지금은 내가 건강하지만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 움직일 수 없는, 다른 사람이 나를 도와주지 않으면 움직일 수 없는 때가 우리에게 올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젊, 젊죠? 아, 다 젊으신 분 많이 계시는데 지금은 젊지만 반드시 늙을 때가 온다는 거죠. 지금은 저와 여러분들이 돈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때에 따라서는 우리에게 물질의 궁핍함이 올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물결을 치듯이 사이클을 만들어가면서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위협해 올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모든 사이클 속에서 때로는 풍부하고 때로는 빈궁하지만 이런 모든 사이클 속에서 만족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삶의 환경이 바뀌어도 무너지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무엇이 사도 바울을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겠습니까? 오늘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의 마지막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풍부할 때도 궁핍할 때도 이런 사이클이 오고 가는 그런 삶 속에서도 항상 사도 바울이 기뻐하고 만족하고 살아갈 수 있었던 그 유일한 방법이 뭐냐 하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 우리가 물질이 부유할 때에 좋을 것 같지만 물질의 부유는 반드시 사람을 타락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물질이 부유하게 되어지면 사람들이 방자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난도 이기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죠. 브라질에 이민 온 사람들의 대부분 이야기를 들어보면 가난을 이기기 위해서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이민 온 사람들이 참 많아요. 한국에서 너무 힘들고 가난해서 그 가난을 이겨보기 위해서 브라질에 와서 정말 밤낮 없이 일을 해가지고 여유 있게 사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가난을 이기기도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더 어려운 것은 풍부함을 이기기가 더 어렵다는 거예요. 가난을 이기기도 어렵지만 풍부함을 이기기도 더 어렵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옷이 없는 사람이 옷을 마련하려고 하는 고민보다도, 그것도 고민이지요. 옷이 없기 때문에 내가 옷 한 벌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옷 한 벌을 만들까, 그것도 큰 어려움이고 고민이지만, 더 큰 고민은 수많은 브랜드가 있는 그 백화점에서 내가 무슨 옷을 골라야 할지를 고민하는 그 고민이 더 힘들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죽 한 그릇을 얻어먹기 위해서 그 힘들게 구걸을 하는 그 배고픈 거지의 그 힘들고 어려움보다도 수많은 음식점 앞에서, 수많은 메뉴 앞에서 내가 오늘 무엇을 먹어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는 고민이 우리들에게는 더 큰 고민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민족은 배고픔을 이길 수 있는 민족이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힘들게 어렵게 살았지만 그 힘들고 어려움을 우리는 정말로 땀 흘려서 일함으로 인해서 그 배고픔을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배부름을 이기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배부름을 이기지 못해서 교만하고 방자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오늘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배고픔의 의미도 그리고 배부름의 축복의 비밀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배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배가 부름으로 인해서 교만하고 방자한 민족이고 또 교만하고 방자한 개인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혹 우리가 조금 있는 것으로 인해서 교만하고 방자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하고 살았다고 한다면 이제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교만함과 이 방자함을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배고픔과 배부름을 이길 수 있는 길이 뭐냐 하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기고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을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요셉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모든 것을 가졌을 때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꿈을 해몽을 해서 인정을 받을 때에도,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애굽을 다스릴 때에도 요셉은 흔들리지 않는 삶을 그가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셉을 좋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떠한 환경에 있다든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호와께서 하셨습니다.
내가 풍부함에 있을 때에도, 내가 권력이 있을 때에도, 내가 넉넉함이 있을 때에도, 내 환경이 잘 될 때에도 내가 한 것이 아니고 여호와께서 하셨습니다라고 요셉은 고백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합니다. 여호와께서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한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사람들은 교만해지게 되고 방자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에서는 내가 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한 분도 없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이야기하십시다. 여호와께서 하셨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저 계신 분은 안 하시는데 다시 한번 다 같이 여호와께서 하셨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하셨습니다. 그런 신앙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내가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부터 교회는 시끄러워지는 거예요. 목사가 했습니다. 장로님이 하셨습니다. 권사님이 하셨습니다. 내가 했습니다라고 말하면서부터 교회는 시끄러워지는 거예요. 문지교회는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귀한 교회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혹 여러분들 가운데 잃어버린 것이 있으셔서 힘들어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이 시간에 이 말씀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다 잃어버리셨어도, 물질도 잃어버리시고 건강도 잃어버리시고 친구도 잃어버리셨다고 할지라도, 그러나 여러분 안에 하나님만 계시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잃어버린 것이 하나도 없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돈도 있고 건강도 있고 다 있는데 하나님이 없다고 그런다면 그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모쪼록 저와 여러분들 속에 세상의 모든 것들 다 잃어버리셨어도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혹 여러분 가운데 조금 넉넉함으로 풍성함을 누리며 사는 분들이 있습니까? 아, 저는 뭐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이제 살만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거기에다가 마음을 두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 풍부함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풍부함을 주신, 그 건강을 주신, 그 넉넉함을 주신 하나님에게 여러분의 마음을 두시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나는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만족하는 삶을 산다. 나는 어떠한 형편에 내가 놓여 있든지 나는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고백했던 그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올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누릴 수 없는 평화와 기쁨이 오늘 여기에 있습니다. 그 평화와 기쁨은 우리 주님이 주시는 능력입니다. 그 평화와 기쁨을 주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시고 혹 궁핍함에 있을지라도 그 주님을 바라보심으로 그 주님의 능력으로 궁핍함을 이기시고, 혹 여러분들 가운데 풍부함이 있지만 교만하지 않도록 그 풍부함을 주신 하나님에게 우리의 마음을 두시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